이 프로그램은 KBB 한국불교방송, 방송포교 후원단체 천불회의 소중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권서현입니다. 오늘 준비한 위대한 한국 불교 문화재는 보물 제43호 남원 만복사지 석조여래 입상입니다. 보물 제43호 남원 만복사지 석조여래 입상은 1963년 1월 21일 대한민국의 보물 제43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독창성을 자랑하는 한국 불교 문화재, 찬란하고 아름다운 불교 문화재, 보물 제43호 남원 만복사지 석조여래 입상 함께 보시죠. 보물 제43호 남원 만복사지 석조여래 입상은 전라북도 남원시 왕정동 만복사지에 있는 고려시대의 석조여래 입상입니다. 전라북도 남원시 만복사 절터에 서 있는 화강암으로 만들어진 높이 2m의 불상입니다. 만복사는 고려 문종 때 창건된 사찰이고 이 석조여래 입상도 창건 때 같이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불신과 광배가 하나이며 이마에 백호공이 있고 양손은 결실되었으나 심우의 원인을 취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민머리의 정수리에는 상투 모양의 머리가 둥글게 솟아있습니다. 살이 오른 타원형의 얼굴은 눈, 코, 입의 자연스러운 표현과 함께 완만한 인상을 보여줍니다. 어깨에서 팔로 내려오는 곡선, 몸의 굴곡 등도 아주 원만하고 부드럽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양 어깨에 걸쳐 입은 옷에는 둥근 칼라와 같은 독특한 옷깃의 접힘이 있으며 그 아래에는 둥근 옷주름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른팔은 들어 손바닥을 보이고 왼팔은 아래로 내려서 역시 손바닥을 보이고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손은 따로 끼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는데 지금은 모두 없어진 상태입니다. 광배는 머리광배와 몸광배로 이루어져 있으며 굵은 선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윗부분이 없어진 머리광배에는 활짝 핀 연꽃잎과 연꽃줄기가 새겨져 있고 몸광배에는 연꽃줄기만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들의 바깥에는 불꽃무늬가 조각되어 있고 좌우에는 각각 2구씩의 작은 부처가 들어있습니다. 남원 만복사지 석조여래 입상은 얼굴이나 몸 등에서 매우 원만하고 부드러운 성격이 드러나 있지만 옷주름이나 몸의 자세는 다소 부자연스러운 면이 보입니다. 통일신라 시대를 거쳐 고려시대로 접어들면서 쇠퇴해가는 불상 양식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KBB 한국불교방송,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함께 알아가는 아름다운 한국 불교 문화재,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다음 시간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